안녕하세요. 3월 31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석 위에 세워진 삶, 누가복음 6장 46절에서 49절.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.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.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. 우리가 살아가며 재난을 마주할 때 가장 큰 재난은 누구도 피할 수 없고 복구할 수 없는 죽음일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재난 속에서도 예수님을 반석으로 삼은 자는 생명을 잃지 않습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반석이시며 그 위에 세워진 집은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은 나를 주여 주여 부르면서도 왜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는 단순한 행함을 넘어 우리의 삶이 그분의 말씀 위에 세워졌는가를 묻는 것입니다. 큰 물이 나고 탕류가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우리의 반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며 그분 위에 세워진 삶만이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반석 위에 세우시고 삶 속에서 우리를 지어가십니다. 그분의 뜻을 따라 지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의 일부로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비전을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저를 반석 위에 세우시고 말씀 따라 살게 하소서. 아멘. 감사합니다.